안녕. 오늘은 돈 쓰러 간다. <laughs> 근데 누구 돈 쓰는 거야? 내 돈 쓰는 거야? 20만 원이요? 한도가 있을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네. 그럼 H&M 가자. <laughs>
언니 20만 원 하는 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옷이랑 화장이랑.
사연 신청이 들어온 거죠.
아니, 사연 신청이 없잖아.
<laughs> 제가 할게요, 제가. 회사를 막 나왔는데 친구가 갑자기 괜찮은 사람 있다면서 소개를 회사로 온대.
아니, 이렇게 계속?
<laughs>
그러면은 이게 의뢰인 되는 건가요? 가방이 안 보입니다. 네.
그러면은 이제 메이크업은 올리브영 가서 언니가 해주고 내가 네.
왜 이렇게 신났어? 선생님이십니다. 메이크업 선생님을 꼬셨어요. 우리 자라 구경 같이 갈래? 근데 얼떨결에 따라왔는데 자기가 더 신난 케이스. <laughs> 그러면은 메이크업까지 해주고 가시죠?
네, 그럴게요.
그럼 제가 메이크업비는 3만 원.
네, 그럴게요. 제가 이제 나오면 조금 더 쓰세요.
안 돼, 안 돼. 35,000원.
4만 원.
16만 원, 한 벌을 다 입혀야 되잖아요.
4만 원. 4만 원.
일단 내가 자라 가서 보고.
피버장이 돼 있으니까 볼터치랑 리
아니, 저 안 돼요?
왜 갑자기
들어가면 되겠다.
네?
주춤하시죠?
다른 걸로 할까요?
안 돼, 안 돼.
<laughs>
이미 담궜어요.
이미 그렇게 됐습니다. 데이트를 하러 갈 때 어떤 거를 입고 싶어?
너무 나 짝배 입고 나왔다 이러면 민망하잖아요. 꾸안꾸?
아니, 내가 사고 싶은 게 많은데? 이게 너무 꾸면 너무 내추럴하잖아.
네?
핑크색 너무 예쁘다.
이거 보면 귀여울 것 같지? 그치?
귀엽네요.
대답을 못하는데?
혹시나 제가 입게 되면 너무 살짝.
이제 갑니다. 다 샀습니다. 자, 그러면 올리브영에 가서 5분 안에 쇼핑하기. 아니, 우리 2시간이나 쇼핑했어. 자, 이제 사무실로 가서 쇼핑한 걸 다 풀어보도록 할게요. 돈 쓰러 간다. 너무 꾸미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싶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이제 좀 포커스를 뒀어요. 간단하게 세련된 셔츠에 팬츠를 골라볼까 했는데 회사에 이렇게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또 자주 입는 스타일일 것 같아서 조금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골라봤고, 핑크는 도저히 못 입겠다고 해서 <laughs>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만한 컬러로 정해봤습니다. 입고 나와볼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. 엄청 여성스러운 룩으로 선택했습니다. 내가 자라에서 뭘 샀는지를 보여주는 재미도 있으니까 한번 꺼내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, 너무 예쁘죠? 단추도 너무 예쁘죠? 단추를 열고 그냥 티셔츠 입고 탑을 입고 얘를 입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청바지랑 입으시면 굉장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것과 맞춰본 청바지입니다. 컬러 보세요. 제가 왜 이걸 샀냐면 하늘색으로 만들어 놓은 면바지 같은 그런 워싱이에요. 데이트할 때 뭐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뭐. 엄청 소재가 부드러운데 빳빳한 뭔가 워싱된 듯한 컬러가 너무 예뻐요. 전 사실 여기에다가 스커트를 입히고 싶었는데 핑크색은 안 된다라는 힘들다 이렇게 해서 얘는 그냥 제가 샀습니다. <laughs> 하얀색 스커트, 하얀색 면바지, 청바지, 슬립 원피스 위에다가 걸쳐도 예쁘고 그냥 다 어울릴 만한 셔츠예요. 그리고 너무 예쁘죠? 그치만 제가 실제로 입을 자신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허리가 다 나와야 할 것 같기 때문에 얘는 청바지랑 같이 입으시는 게 가장 예쁠 것 같아요. 아니면 조금 과해 보일 수도 있어. 귀엽죠? 저는 사진 찍을 때 쓰려고 완전히 옷 컬러를 맞춰서 이렇게 샀어요. 이거 입고 나가면은 다 쳐다볼 것 같지 않아? 근데 컬러가? 그치? 남들과 다른 센스 있는 모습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. 하나는 이 팬츠예요. 근데 너무 편해 보이죠? 편하게 입으려고 구매했어요. 배기핏. 워싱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딱 베이지도 아니고 약간 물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인데 굉장히 편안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스커트 이렇게도 예쁘죠? 아, 그럼 이 니트를 사시면은 이 스커트, 이 스커트, 이 배기 팬츠 계속 돌려가면서 입으실 수 있겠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라 쇼핑 하울은 끝이 났습니다. 그리고 저의 마지막 미션, 소개팅하는 PD님을 한번 만나볼게요. PD님을 고려한 짜잔! 너무 예쁘죠? 자, 이렇게 해서 아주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. 그리고 숏한 니트입니다. 포인트가 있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입으실 때 어울리는 액세서리를 추가해 주셔야 옷이 살아납니다. 액세서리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입으면 조금 밋밋해 보일 수 있어요. 워낙 내추럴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모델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마무리할까요? <laughs> 여러분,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